자, 그러면 개념 진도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사실 1단원에는 그렇게 막 개념 설명할 게 많지는 않아. 다 공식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개념 설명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고. 자, 일단은 다항식의 연산과 나머지 정리. 여기서 다항식의 연산, 다칙 연산 말하는 거지. 그래서 다항식들끼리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를 할 건데 2단원에서는 이 곱하고 나누기를 집중적으로 볼 거다라는 거지. 그래서 어떠한 다항식을 곱하는데 우리가 그냥 무작정 분배법칙 사용해서 다 전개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만들어낸 게 곱셈 정리라는 걸 만들어냈지. 그지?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전개하는 공식이 이제 곱셈 정리, 곱셈 공식이다라는 거고, 곱셈 공식. 그래서 고등 과정에서 추가되는 곱셈 공식만 우리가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항 3개짜리 갖고 있는 다항식의 완전 제곱식. 이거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2bc, 2ca랑 같다라는 거. 자, 그랬을 때 여기 곱셈 공식에서 또 알아둬야 되는 건 변형 공식이죠. 변형 공식. 여기서 뭐야? 얘를 기준으로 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에 얘를 싹 넘겨서 마이너스 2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랑 같다라는 거. 변형 공식까지 정리해 주세요. 자, 두 번째는 a 더하기 b의 전체 세제곱 공식. 얘는 a 세제곱 더하기 3, a제곱 b, 3, ab제곱, b세제곱. 자, 얘가 마이너스면 뿔마, 뿔마 이렇게 바뀌는 거지. 맞아? 자, 그리고 이 공식에서 나오는 곱셈 공식, 변형 공식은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공식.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전체 세제곱에 마이너스 3ab의 a 플러스 b랑 같다. 얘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는 거지. 자, 정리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a 더하기 b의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거 전개하면 간단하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되는 거고, 마 뿌리면 얘가 마이너스 된다라는 거. 얘는 변형 공식이고 얘는 곱셈 공식이야. 그래서 얘에서 얘로 갈 때 우리 인수분해 한다고 하잖아. 그래서 인수분해 하라고 하면은 이 공식 사용해줘야 되고, 합과 곱 주어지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구하라고 하면 이거 변형 공식 이용해주는 거야. 갑자기 좀 헷갈릴까봐 설명 한번 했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복이차식 두 개 곱해준 거. 자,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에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 이거 전개하면 복이차식 되는 거. a의 4제곱 더하기 a제곱 b제곱 더하기 b 4제곱.
또 이거 공식 알아두면 되게 빨리 전개할 수 있죠. 5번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거 전개해주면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더하기 c세제곱에 마이너스 3ab c랑 같다. 자, 5번에서 우리가 또 살펴볼 수 있는 게 요거. 요것도 같은 거 많이 나오지? 얘랑 같은 거 뭐 있어? 변형 공식에 2분의 1에 a-b의 전체 제곱, b-c의 전체 제곱, c-a의 전체 제곱이랑 같다라는 거 이거 기억해줘야 되고, 또 이 5번 공식에서 또 많이 나오는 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면 좌변이 0이 돼버리잖아. 그러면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은 3abc랑 같다라는 거. 요것도 많이 나오거든. 응. 또 얘가 0이 되려면 abc가 또 다 같으면 얘가 0이 돼서 얘가 0이 되니까 같다라고도 얘기해 줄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요 공식 5번도 활용 심한 문제에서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곱셈 공식, 다항식의 연산 중 곱셈에 대한 공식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나눗셈으로 갑니다. 나눗셈. 다항식의 나눗셈. 자, 다항식 fx를 gx로 나눴을 때 그때 몫을 qx, 나머지를 rx라고 한다면, 자, 이때 특징은 뭐야? 요 나머지에 해당되는 식의 차수는 항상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작다라는 게 나눗셈에서 특징이지. 그래서 gx의 차수보다는 항상 rx의 차수가 작다라는 거고, 그리고 얘 검산식으로 쓰면 fx는 gx 곱하기 qx 더하기 rx랑 같다라는 거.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다. 항상 성립하는 등식, 항등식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나눗셈에서는. 자, 근데 이 나눗셈에서 나오는 특별한 경우가 나누는 식이 1차식인 경우. 나누는 식이 1차식인 경우에는 우리가 직접 세로셈으로 나눗셈 하지 않고 조립제법이라는 거 이용해가지고 나눗셈 하지. 또 조립제법은 잘 알고 있을 거니까. 자, 근데 나누는 식이 1차식이면 나누는 나머지는 상수가 되겠지. 상수. 차수가 더 낮아야 되니까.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 나누는 식이 1차식일 때 성립하는 정리가 있는데 그게 바로 나머지 정리다라는 거야. 나머지 정리. 나눗셈에서. 자, 그래서 나누는 식이 1차식일 때, 세 번째로 나누는 식이 1차식일 때 fx를 x-알파라는 1차식으로 나누면 그때 나머지는 항상 상수가 나오는데 이 상수의 값은 항상 뭐랑 같냐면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을 fx에 대입한 f 알파랑 같다라는 게 나머지 정리야. 이 나머지에 대한 정리. 이거는 뭐 우리가 이 검산식으로부터 판단해 볼 수 있는데 나누는 식이 x-알파라는 1차식이다 라고 한다면 요 주어진 항등식에다가 좌변 우변에 x 대신 알파 싹 넣어주면 f 알파는 알파 넣으면 0 되지? r과 같다라는 게 성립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나오는 게 나머지 정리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또 이 나머지 정리로부터 나오는 게 네 번째로 인수정리라는 게 나와. 인수정리. 자, 인수정리. 자, 이걸 이용해서 이제 나중에 뭐 고차식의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는데 인수정리라는 건 뭐냐면 f 알파가 0이면 f 알파가 0이면 fx는 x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는다 라는 게 인수정리야. 이 인수정리는 요 나머지 정리로부터 오는 정리인데, 자, 왜 f 알파가 0이면 얘를 인수로 갖느냐? 마찬가지로 나머지 정리로부터 이 나눈 나머지가 f 알파라고 했잖아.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다 이 말이야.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지. 이해돼? 그러니까 나누는 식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가 돼야 되는데 얘가 0인 거니까 곱의 형태로 표현돼서 인수다라는 거지. 됐어? 그래서 여기까지 인수정리까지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오케이. 여기까지 개념 정리하고 넘어가서 two step의 대표 유형 풀어보도록 할게요. Two step 페이지 11쪽 맞죠? 페이지 11쪽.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1번부터 봅시다. 자, 다항식 fx를 x-1로 나눈 몫을 qx, 나머지를 r이라고 할 때 xfx를 xfx 플러스 5를 x-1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순서대로 적은 것은 이라고 했네. 자, 요 몫과 나머지를 가지고 얘를 찾아보래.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요 나눗셈의 결과를 가지고 검산식을 세워. 그럼 fx라는 다항식은 x-1로 나눴을 때 몫이 qx, 나머지는 r이다 라고 쓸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식 가지고 얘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찾을 거니까 일단 주어진 식의 좌변 우변 x를 싹 곱하고 그 다음에 양쪽에 5를 더해주면 나누는 식이 되겠죠.
됐어? 자, 그럼 이제 이 식을 가지고 얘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찾기 위해서 주어진 식의 형태를 얘로 나눈 검산식의 형태로 써볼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식의 순서를 좀 바꿔서 x-1 먼저 써주고 나머지 x의 qx 더하기 rx 플러스 5 이렇게 써주면 우리는 요 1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찾고 싶잖아. 그럼 얘랑 곱해져 있는 얘는 몫의 자리가 되고 얘는 나머지의 자리가 되는데 1차로 나눈 나머지는 상수 아니라. 근데 이 식은 1차식이잖아. 나머지가 될 수 없다 이 말이지. 그럼 얘로 나눈 나머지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얘를 한 번 더 x-1로 나눠준다 이 말이야. 이해돼? 그럼 뭐야? R, rx 마이너스 r이 되고 빼주면 5 플러스 r이라는 나머지가 나오겠지. 그래서 우리는 이 결과로부터 여기 이 rx 플러스 5라는 식, 이 rx 플러스 5라는 식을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의 몫은 r이고 나머지는 5 플러스 r이다. 이렇게 써주고. 이해돼? 그 다음에 이제 완벽한 우리가 몫과 나머지를 찾아야 되니까 여기 공통으로 갖고 있는 x-1로 싹 묶어주면 여기는 x의 qx 더하기 r, 그지? 그 다음에 플러스 5 플러스 r이다. 그래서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됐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5번. 지울게요. 자, 5번 가보자. 5번. 자, 양의 실수 x, y에 대하여, 양의 실수 x, y에 대하여 x 빼기 y는 4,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은 19일 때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 자, 일단 자, 얘 곱셈 공식 변형 공식에 의해서 얘는 x 더하기 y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3xy의 x 더하기 y랑 같다라는 거.
그럼 우리가 합과 곱을 찾아야 되는데 주어진 건 차가 주어졌어. 이 차를 가지고 우리가 일단 얘를 구하기 위해서 x-y의 제곱, 전체 제곱을 생각할 거야. 이거 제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y 더하기 y제곱이 되지? 얘는 16과 같다라는 식 x-y로부터 얻을 수 있어. 그럼 이 식과 우리는 여기 처음에 주어졌던 이 두 개의 식 가지고 먼저 변변 빼주면, 기역과 니은을 빼주면 사라지고 사라져서 3xy는 3과 같다라는 게 나오겠지? 따라서 xy는 1이다 라는 게 나옵니다. xy는 1. 그럼 xy가 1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8이 되면서 얘네 둘 가지고 우리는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을 구할 수 있지? 18 더하기 2, 20이다 라는 거죠. 따라서 x 더하기 y는 루트 20, 2루트 5다라는 게 나오지. 양수다라고 했으니까 뿔마 아니고 플러스 2루트 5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 갖다 넣어주면 2루트 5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3에 1 곱하기 2루트 5가 된다. 8, 5루트 5, 마이너스 6루트 5, 40, 32 루트 5가 된다.
34 아니에요?
30, 34 루트 5. 됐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3번. 지울게요. 자, 넘어가서 이번엔 11번 가보자. 11번. 자, 2x-y는 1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 y에 대하여 ax제곱 더하기 by제곱 더하기 2x-3y 플러스 c는 0이 항상 성립할 때 상수 ab에 대하여 a 빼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죠. 자, 일단 x, y 사이의 관계식은 요렇대. 그래서 얘가 항상 성립한대. 그럼 일단 우리가 저 관계에 의해서 한 문자로 바꿔보면 y는 2x-1과 같으니까 싹 밀면 x에 대한 식으로 바뀌겠지? 그래서 ax제곱에 b의 2x-1의 제곱 더하기 2x-3에 2x-1 더하기 c는 0이다. 그리고 전개해주면 ax제곱 더하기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에 b 곱하면 4bx제곱 마이너스 4bx 플러스 b.
제곱은 제곱끼리 a 더하기 4bx 제곱에 x는 x끼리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4xa b 더하기 c 더하기 3은 0이다. 그랬을 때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려면 뭐가 돼야 돼? 0이고 0이고 0일 때 x가 어떤 값을 갖던지 간에 항상 성립하겠죠. 그래서 얘로부터 b는 마이너스 1 싹 나오고 b가 마일이니까 c는 마이너스 2 나오고 b가 마일이니까 a는 4다라는 게 나오네. 그래서 4 빼기 마일 마이너스 2는 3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 지울게요. 자, 17번 가보자. 17번. 3차 다항식, 3차 다항식 f, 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다. F1은 2고요. 나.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눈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같다라고 했어. Fx를 x-1의 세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rx라고 할 때 R0과 R3이 같다. R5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 자, 같은 rx라고 놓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놓을게요. 자, 일단 fx를 얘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같대. 근데 fx는 또 3차 다항식이야. 그럼 3차식 2차로 나누면 결과는 1차가 돼야 곱했을 때 3차가 되겠지? 얘 또한 1차식이다 라는 거고. 맞아? 그래서 이 1차식을 우리는 ax 플러스 b라고 놓고 식을 한번 세워볼게. 자, 그럼 얘로부터 우리는 fx는 x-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ax 플러스 b, 나머지 ax 플러스 b다라는 거. 그래서 fx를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가 조건으로부터 F1은 2다라는 거 얻었어. 그래서 여기다가 가 조건으로부터 x 대신에 1을 싹 넣어주면 F1은 1 넣어주면 얘 0 돼서 사라질 거고 a 더하기 b는 2다라는 게 나오네. 따라서 b는 2-a랑 같다라는 게 나옵니다. B는 2-a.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관계식을 찾았는데 우리가 찾고 싶은 건 얘야. Fx를 요 3차식으로 나눈 요 나머지를 찾고 싶다 이 말이지. 그지? 자, 그래서 얘로 나눈 나머지의 형태를 우리가 이 검산식을 이용해서 쓸 건데, 자, b 대신에 일단 2-a를 넣어볼게요. 그럼 식이 x-1의 제곱에 ax 더하기 2-a 더하기 ax 플러스 2-a 이렇게 써지지. 그리고 여기서 이 식에서 a를 싹 묶었더니 여기서 b 대신에 2-a 넣어준 거, 이 식에서 a를 싹 묶으면 ax-1 더하기 2가 된다라는 거. 맞아? 여기도 a의 x-1 더하기 2가 될 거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제곱을 이렇게 분배해. 얘 한 번, 얘 한 번. 그럼 식이 어떻게 되느냐? A의 x-1의 세제곱 더하기 2의 x-1의 제곱 더하기 a의 x-1 플러스 2가 된다라는 거지. 이해됐어? 얘가 곧 fx다라는 거야. Fx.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왔으니까. 되니? 그럼 이제 이 식의 형태를 우리가 어떻게 살펴볼 수 있냐면 fx를 x-1의 세제곱으로 나눴을 때 곱해져 있는 이 a가 몫이 되는 거고 뒤에 더해져 있는 얘네들 요거 세 개 몇 차식이야? 2차식이지? 3차로 나눈 나머지는 2차 이하니까 이 자체가 x-1의 세제곱으로 나눈 나머지가 된다라는 거야. 얘가 rx. 이해됐어? 그리고 이제 주어진 조건이 R0과 R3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A 값 찾아주면 되겠죠. 되니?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R0. R0은 0, 0 넣어주면 2. 마이너스 A 더하기 2니까 4 마이너스 A가 되고 R 3, 3, 3 넣어주면 2니까 2의 제곱 4, 8 플러스 2a 더하기 2, 10 더하기 2a. 얘랑 얘가 같다 이 말이야. 4 마이너스 a는 10 더하기 2a. 넘기고 넘기면 3a는 마이너스 6이니까 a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겠네요. 맞니? 그리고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은 건 R5니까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싹 넣어주고 이제 여기다가 5, 5 넣어주면 R5가 되겠네. 5 넣어주면 4, 16 곱하기 2니까 32에 5 넣어주면 4, 마이너스 8에 2.
34 빼기 8이니까 얼마야? 26? 맞아? 응. 그래서 정답은 26이다. 됐니? 지울게요. 자, 23번 가보자. 23번. 자, fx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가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으로 나눠 떨어진대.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는 없다. 0이다 이 말이지. 자, 그랬을 때 f의 2x제곱 더하기 1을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요 fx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로 나눴을 때 얘로 나눠 떨어진다라는 사실로부터 이 나누는 2차식이 인수분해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x-1 곱하기 x-3 곱하기 qx랑 같다 라고 쓸 수 있고, 좌변 우변에다가 x 대신에 1을 싹 넣어주면 f1은 f1 좌변 우변에다가 x 대신에 1을 넣어주면 모르는 qx가 사라지니까 1을 싹 넣어주면 f1 마이너스 1 더하기 2는 0이다. 따라서 f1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지? 또 마찬가지 주어진 식에다가 x 대신에 3을 싹 넣어주면 f3 마이너스 9 더하기 6은 0이다. 따라서 f3은 3이다 라는 것까지 나온다 이 말이야. 됐어? 그래서 첫 번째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얘를 알 수 있고, 이제 우리가 찾고 싶은 건 얘니까 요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1차 이하겠지? ax 플러스 b라고 놓은 다음에 a와 b를 찾아보겠다라는 거. 됐어? 자, 그럼 여기서 또 나왔을 때 몫을 모르니까 q prime x라고 놓고 f2x의 제곱 더하기 1은 x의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q prime, 나머지 ax 플러스 b. 그리고 이 식 좌변 우변에다가 x 대신에 0과 x 대신에 1을 싹 넣어주면 0 넣어주면 f1은 b, 1 넣어주면 f3은 a 더하기 b랑 같다. 근데 여기서 f1 마이너스 1과 같다라고 구했고 f3 3과 같다라는 거 구했으니까 얘 마일이면 a는 4다라는 거죠. A는 4, b는 마일. 따라서 rx는 4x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